어제 목욕하셨습니까? 평소처럼 아무 생각 없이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셨나요? 그런데 그 행동이 실은 생명을 걸고 하는 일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지난주만 해도 우리 동네 응급실에는 목욕 중 쓰러진 어르신 세 분이 실려왔습니다. 그중 한 분은 심정지 상태였죠. 다행히 빠른 조치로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그날 밤 저는 또다시 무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15년 넘게 반복되는 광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도영입니다. 40년 넘게 전문의로 일하다 은퇴한 후 지금은 지역 보건소와 유튜브를 통해 노년 건강 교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작은 정보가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으니까요. 죽을 뻔한 환자들 얼굴이 아직도 떠오릅니다. 제 입에서 자주 나오는 말인데 오늘은 특히 그 말이 가슴에 와닿는 날입니다. 지난 화요일 저녁 74세 박민수님이 목욕 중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평소와 달리 오랜 시간 화장실에 계신 것을 이상하게 여긴 가족분이 문을 두드려보고 대답이 없자 문을 열었더니 욕조에 쓰러져 계셨다고 합니다. 119 신고 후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심정지 상태였죠. 의료진의 필사적인 노력으로 가까스로 생명을 건지셨지만 현재도 중환자실에서 치료 중이십니다. 이런 사례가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통계를 보면 매년 3,000건이 넘는 목욕 관련 응급 신고가 있고 그중 78%가 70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그 숫자가 2배 가까이 늘어나죠. 실제로 제가 응급실에서 근무하던 시절 한 겨울에는 주말마다 두세 분의 어르신들이 목욕 관련 사고로 실려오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런 사고가 얼마든지 예방 가능하다는 생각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응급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평생 목욕해 왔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사고의 대부분이 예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목욕은 우리 일상에서 가장 평범한 활동 중 하나지만 노년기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위험한 목욕 습관만 피해도 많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만났던 그 분들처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예기치 않은 위험을 맞이하는 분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죠. 첫 번째, 갑자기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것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위험합니다. 찬 공기에 있다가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급격하게 확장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의학적으로 이런 현상을 열확장성 저혈압이라고 부르는데 노년기에는 이런 급격한 변화에 대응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몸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적응 능력이 저하되는 거죠. 지난달에는 손자를 보러 다녀오신 68세 김영희 님이 집에 돌아와 바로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가 실신하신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시 김영희 님은 겨울 날씨에 손자네 집에서 걸어서 돌아오느라 몸이 꽤 차가워진 상태였고 따뜻한 물에 들어가자마자 현기증을 느꼈다고 합니다. 다행히 욕조 가장자리를 잡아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지만 그 충격으로 한동안 목욕을 두려워하셨죠. 저는 그날 응급실에서 김영희님을 만났는데 그분의 당혹스러운 표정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평생 목욕해 왔는데 이런 일이 있을 줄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시던 모습이 떠오르네요. 사실 김영희님의 사례는 노년층에서 매우 흔한 일입니다. 제 임상 경험으로는 추운 날씨에 외출했다가 돌아온 어르신들이 바로 뜨거운 목욕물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실신 위험이 가장 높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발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그리고 허리로 단계적으로 입욕하세요. 몸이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5분에서 10분 정도 천천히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이 급격한 환경 변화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시스템이 점진적으로 적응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가 아니라 서서히 변화를 주어 심혈관계의 부담을 줄이는 겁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목욕은 달리기와 같아요. 준비 운동 없이 달리면 다치는 것처럼 몸을 서서히 준비시켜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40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서 30분 넘게 목욕하는 것입니다. 고온에서 오래 있으면 혈압이 떨어지고 혈액이 끈적해지며 심장은 마라톤을 하듯 빠르게 뛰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체온이 상승하면서 체표면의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저하되는데 이때 심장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더 빠르게 뛰게 됩니다. 문제는 노년기에 이러한 보상 기전이 잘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심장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어지럼증이나 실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난 겨울 동네 목욕탕에서 1시간 넘게 있다가 심근경색으로 실려온 75세 이상호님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상호님은 평소와 다름없이 목욕했을 뿐인데 라고 하셨지만 사실 오랜 시간 고온 환경에 노출되면서 심장에 무리가 간 것이었죠. 이상호님은 목욕탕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오는 느낌이 들었고 이어서 왼쪽 팔에 통증이 시작되었다고 하셨죠.
다행히 주변에 있던 분들이 빠르게 대응해 심각한 상황으로 진행되지는 않았지만 이후 이상호님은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저는 환자분을 치료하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일상적인 행동이 이렇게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니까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위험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해서는 15분에서 20분으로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5분 입욕 후 3분 휴식하는 방식으로 반복하면 심장에 무리가 덜 갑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목욕은 영화 보는 것과 달라요. 한 번에 길게 보는 것보다 짧게 나눠서 하는 게 건강에 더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목욕 중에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즉시 물에서 나와야 합니다. 어지러움, 가슴 두근거림, 숨가쁨, 식은땀, 메스꺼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목욕을 중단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심각한 문제의 전조일 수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 목욕 전후에 수분 섭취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15분간의 목욕으로도 생수 한 병 정도의 수분이 몸에서 빠져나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학적으로 보면 따뜻한 물에서 목욕할 때 우리 몸은 두 가지 방식으로 수분을 잃습니다. 하나는 땀을 통해서고 다른 하나는 증발을 통해서죠. 특히 노년기에는 갈증 감각이 둔화되어 있어 실제로 탈수 상태인데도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혈액이 농축되면서 혈전 핏덩어리 생길 위험이 높아지죠. 지난 가을 목욕 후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잠자리에 드신 72세 최병철님은 새벽에 갑자기 뇌경색 증상으로 깨어나셨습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뇌혈관이 막힌 것이었죠. 제가 병원에서 최병철님을 처음 봤을 때 그분의 공포에 질린 눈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 한쪽 팔과 다리가 갑자기 움직이지 않게 된 상황에서 그분이 느꼈을 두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최병철님은 나중에 저에게 그날 저녁 목욕 후 약간 갈증이 있었는데 귀찮아서 그냥 잤어요. 이런 일이 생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단한 수분 섭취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었던 비극이니까요. 최병철님은 다행히 빠른 치료로 많이 회복되셨지만 약간의 편마비가 남아 재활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저는 항상 작은 습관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실감합니다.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목욕 전에 200ml, 목욕 중간에 한 번, 그리고 목욕 후에는 400ml의 물을 천천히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커피나 녹차, 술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탈수를 촉진하므로 목욕 전후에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항상 물 한 잔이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제 임상 경험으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만으로도 많은 심혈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노년기에는 수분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 혈액의 점도를 낮춰 원활한 순환을 돕고 혈전 생성 위험을 줄여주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 물을 충분히 마시면 피가 잘 흐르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식사나 약 복용 직후에 목욕하는 것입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를 위해 혈액이 위장으로 많이 모입니다. 이때 목욕을 하면 피부로도 혈액이 몰리게 되어 상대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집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혈류 재분배라고 하는데 노년기에는 이러한 재분배 과정에서 뇌 혈류가 급격히 감소할 수 있습니다. 즉, 식사 후 몸은 소화에 혈액을 집중시키고 있는데 목욕으로 인해 피부로도 혈액이 몰리면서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지는 거죠. 이로 인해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물, 특히 혈압약이나 혈관 확장제를 복용한 직후에 목욕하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약물과 온수의 효과가 합쳐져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지난 봄 혈압약을 복용하고 바로 목욕을 하셨던 78세 정미영님은 혈압이 70에 40까지 떨어져 쇼크 상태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정미영님은 매일 저녁 혈압약을 복용하고 바로 목욕을 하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날도 평소와 같이 약을 먹고 바로 목욕을 했는데 갑자기 현기증이 심하게 나타났고 이어서 식은땀이 나면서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함께 사는 딸이 이상함을 느끼고 욕실 문을 두드렸고 대답이 없자 문을 열어 빠르게 응급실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정미영님의 손을 잡고 괜찮으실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런 위험을 미리 알려드렸더라면 하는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정미영님은 다행히 빠른 응급처치로 회복되셨지만 그 이후로는 혈압약 복용 시간과 목욕 시간을 철저히 분리하고 계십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식후 2시간, 혈압약 복용 후에는 3시간 정도 기다린 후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아침 식전이나 저녁 식사 3시간 후입니다. 제 임상 경험으로는 아침 식전 목욕이 가장 안전한데 이때는 위장이 비어있고 약물의 영향도 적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침에 목욕하기 어려운 분들은 저녁 식사와 충분한 시간 간격을 두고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압약, 당뇨약, 항우울제, 수면제 등은 목욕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복용 시간과 목욕 시간 사이에 충분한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목욕 후 급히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따뜻한 물에 있다가 갑자기 일어서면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할 수 있고 여기에 욕실 바닥에 미끄러움까지 더해지면 낙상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자면 따뜻한 물에 오래 있으면 혈관이 확장되고 이로 인해 혈압이 낮아집니다. 이때 갑자기 일어서면 중력에 의해 혈액이 하체로 몰리게 되는데 노년기에는 이에 대응하는 혈관 수축 기능이 저하되어 있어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발생할 수 있고 이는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난달 욕조에서 급히 일어나다 넘어지신 76세 이정숙님은 뇌진탕으로 3일간 입원하셨습니다. 이정숙님은 평소 목욕 후 급하게 움직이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날도 목욕을 마치고 급히 일어나려다 어지러움을 느꼈고 이어서 발이 미끄러지면서 넘어졌다고 하셨습니다. 머리를 욕조 가장자리에 부딪혀 뇌진탕이 발생했고 다행히 큰 출혈은 없었지만 3일간 병원에서 관찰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이정숙님은 퇴원 날 제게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으면 조심했을 텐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이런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실제로 노년층에서 욕실 낙상은 매우 흔하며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이 있는 어르신들의 경우 작은 낙상으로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해서는 욕조에서 나올 때 먼저 2분에서 3분 정도 앉아 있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서서 몸을 닦기보다는 의자에 앉아서 닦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욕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낙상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욕실 개조 후 낙상 위험이 크게 줄어든 사례가 많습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안전 손잡이, 샤워, 의자 등 간단한 도구들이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위험한 습관을 피하고 안전한 목욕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해 드리자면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사이로 유지하고 손목으로 온도를 확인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심장에 부담을 주고 너무 차가운 물은 체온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욕 시간은 15분에서 20분으로 제한하고 중간에 한 번쯤은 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 시간 목욕은 탈수와 심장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수분은 목욕 전, 중, 후에 나눠 마시고 총 600ml 이상 섭취하세요. 특히 목욕 후에는 이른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욕 전후에는 절대 술을 마시거나 무리한 활동을 하지 마세요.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탈수를 촉진하므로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감기나 몸살이 있을 때, 혈압의 변화가 있을 때는 목욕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약해져 있을 때는 목욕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가족분들께 드리는 조언도 있습니다. 어르신이 30분 이상 욕실에 계시면 문을 한번 두드려 안부를 확인해 주세요. 미끄럼 방지 매트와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잘 씻고 계세요? 라는 그 한마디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노년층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족의 관심과 돌봄이 얼마나 중요한지 항상 느낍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경우 정기적인 안부 확인이 생명을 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의사로 일하면서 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방 가능했던 사고로 고통받는 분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20년 넘게 응급실과 병동을 오가며 수많은 목욕 관련 사고를 보았고 그때마다 이런 정보가 더 널리 알려졌더라면 하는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목욕이 위험하다고요? 아닙니다. 몰라서 위험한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5가지 습관, 가족들과 꼭 나누어 주세요. 사랑은 배려입니다. 예방은 생명을 지키는 사랑입니다. 이런 작은 정보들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보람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은퇴 후에도 이렇게 건강 정보를 나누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요약하자면, 첫째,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지 말고 단계적으로 입욕하세요. 둘째, 목욕 시간은 20분을 넘기지 마시고 중간에 휴식을 취하세요. 셋째, 목욕 전후 충분한 수분 섭취가 생명을 지킵니다. 넷째, 식사나 약 복용 후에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목욕하세요. 다섯째, 목욕 후에는 천천히 일어나 낙상을 예방하세요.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목욕 중 발생할 수 있는 대부분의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이 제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 환자분들에게 항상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목욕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은퇴 후에도 이렇게 건강 정보를 나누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만났던 그 많은 환자분들의 아픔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죠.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상승하는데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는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저는 지난 겨울 목욕 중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한 환자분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분의 가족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목욕하셨는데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날은 특히 추운 날이었고 평소보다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 가족분들의 슬픔을 보며 이런 정보가 더 널리 알려져야 한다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노년기 건강은 사실 크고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목욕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작은 변화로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목욕 습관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족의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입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경우 목욕 사고가 더 흔하게 발생합니다. 가족들의 정기적인 안부 확인이 생명을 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씻고 계세요? 라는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